오늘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은 난 너를 사랑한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우상숭배에 대한 부정함에 대해서 그 징벌은 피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다시 이스라엘을 받아들일 것에 대해서 그들에게 선포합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서입니다. 아, 여러분 호세아서 하면 어, 뭐가 그렇게 기억이 나세요? 기억이 잘 안 나실 수도 있죠. 왜 그러냐면 호세아서까지 가서 성경을 읽기란 쉽지 않는 어, 페이지에 해당되어지고 성경의 위치에 해당되어집니다. 그래서 호세아서를 읽으신 분들이 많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순서상으로 우리가 저번 주에 다니엘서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오늘은 호세아서를 통하여 여러분하고 같이 말씀을 나누는데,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런 말을 하죠. 오늘 사랑의 사랑 타령을 좀 하려고 하는데, 진정한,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이 그 상대방과 결혼하기 위해서 당신이 나하고 결혼만 해주면 저 하늘의 별이라도 내가 따다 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허무맹랑한 말이죠. 어, 말이 안 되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말이 그렇게 듣기에 좋아서 푹 빠져서 그만 아, 결혼하고 마는 아, 그런 부부들이 있습니다. 아, 우리가 고등학교를 지나오면서 구, 어, 고등학교 어, 국어 시간에 담겨있는 시 가운데 사랑이 담겨있는 시가 있습니다. 남녀 간의 사랑이 아니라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을 다룬 그런 시인데요. 약이 없던 당시에 죽음 앞에 놓인 아들을 아버지는 눈밭을 헤집고 돌아다니시면서 그 아들의 열을 내리기 위하여 산수유 열매를 찾아서 그걸 찾아 돌아온다 라고 하는 의미. 근데 그때가 때마침 성탄절이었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어, 지은 시, 김종길의 성탄제라고 하는 시가 어, 기억이 납니다. 그 시를 통해서 자식에 대한 지고한 사랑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데, 어, 오늘 이 시간에 그 과거를 한번 회상하면서 제가 김종길의 시 성탄제라고 하는 그 시를 한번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두운 방 안엔 빨간 숯불이 피고 외로이 늙으신 할머니가 애초로에 잦아드는 어린 목숨을 지키고 계시었다. 이윽고 눈 속을 아버지가 약을 가지고 돌아오시었다. 아, 아버지가 눈을 헤치고 따오신 그 붉은 산수유 열매.
나는 한 마리 어린 짐승, 젊은 아버지의 서늘한 옷자락에 열로 상기한 볼을 말없이 부비는 것이었다. 이따금 뒷문을 눈이, 아, 뒷문을 눈이 치고 있었다. 그날 밤이 어쩌면 성탄제의 밤이었을지도 모른다. 어느새 나도 그때 아버지만큼 나이를 먹었다. 옛것이란 거의 찾아볼 길 없는 성탄제에 가까운 도시에는 이제 반가운 그 옛날의 것이 내리는데 서러운 서른 살 나의 이마에 불현듯 아버지의 서늘한 옷자락을 느끼는 것은 눈 속에 따오신 산수유 붉은 알알이 아직도 내 혈액 속에 녹아 흐르는 까닭일까 라고 하는 시입니다. 어, 약이 없던 그 시절, 약을 구하기 어려웠던 그 시절, 어, 내 아들의 열을 내리기 위하여서 아, 그 눈을 헤치고 어, 아직도 나와 있지 않을 것 같은 그 산수유 열매, 지난날 따, 아직 미처 따지 못했던 그 산수유 열매를 얻기 위해서 어, 그 눈을 헤집고 돌아다녔던 그 아버지의 모습을 오늘 상기시키면서 이제 내가 그 아버지의 나이가 되어서 어, 아버지의 그 사랑을 느낀다라고 하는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성탄제라고 하는 단어를 집어넣으면서 어, 어떻게 보면 아버지가 나를 살렸지만 어, 결국 영원히 살린다라고 하는 그 구세주의 메시지가 들리는 것 같다라고 하는 것을 암시적으로 아, 드러냈습니다. 아마 여기 이 시에다가 성탄제, 그 성탄제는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신 그 날이야 라고, 살리시기 위해서 오신 날이야 라고 표현했으면 아마 이게 국어 교과 과정에 들어가지 못했을 텐데 그것을 빼고 그냥 성탄제라고만 간단히 집어넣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알고 있지만 일반 사람들은 전혀 눈치 못 채고 참 아름다운 시야 라고 그렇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호세아에 나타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심을 호세아를 읽으면 정말 우리가 잘 느낄 수가 있습니다. 호세아는 음란한 선지자 아내를 비유로 들면서 그 음란함이 북이스라엘 너희의 모습이고 호세아의 아내 고멜처럼 매번 타인을 통해서 음란한 자녀를 얻어오는 그런 모습. 오늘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받아들이라 라고 하는 그 명령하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오늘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너희는 수도 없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품어도 또 용서하시고 또 용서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음란한 여인이 오늘 한번 용서해 줬는데 또 그 용서를 통하여서 집을 나가고 또 임신을 해오고 그러면 여러분 그 아내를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어디에 있을까요? 어, 지금도 그렇게 하기가 어려울 텐데 과거에는 더 어려웠겠죠. 더 남성 위주의 사회였고 어, 또 더군다나 유대 사회 가운데에서는 그게 정결법과 물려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세 자녀를 얻어오는데 그것을 다 다른 사람의 아, 자녀들인 것처럼 성경은 그렇게 묘사합니다. 호세아의 아내가 진짜로 그랬다면 받아들임의 아픔은 호세아에게 있어서 너무나 컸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호세아는 예수와 같은 의미의 구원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음이 호세아라고 하는 자음과 예수라고 하는 자음이 같습니다. 자음이 같고 원래의 뜻도 예수는 구원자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다면 호세아는 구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구원의 의미로서 호세아와 예수는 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도 구원하는 예수님처럼 어떤 말도 안 되는 그런 죄를 지어도 그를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을 오늘 호세아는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란한 아내를 받아들이는 것은 어려운 일이죠. 일 장 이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음란한 여인을 맞이하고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는 명령을 하셔서 과연 그것이 가능한 것인지, 아니면 원래는 선지자가 정숙하지 않은 여인을 맞아들이는 자체가 부정하기 때문에 사실은 어려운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어쩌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분부한 그 명령은 율법을 깨뜨리고 받아들여야 되는 명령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부정한 여인은 그냥 내어쫓고 어, 다시 집으로 돌려보낸다 하더라도 남편은 아무런 죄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을 겁니다. 그러나 율법의 근원이 사랑이잖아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 이웃에 대한 사랑이기 때문에 그것을 실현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최근 티비에서 반영되고 있는 우리들의 블루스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어제 그 드라마를 잠깐 보았는데 남편과 아들 셋을 다 잃고 마지막 아들마저도 교통사고로 누워있는 그 장면을 어제 드라마에서 보여줍니다. 그 아들은 이제 교통사고로 인해서 오늘 내일 하는 상황이고 이미 남편과 아들 셋을 잃어서 무엇인가에 빌어도 살려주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는 그 고두심, 그 어머니는 비는 것마저도 이미 포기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남은 아들을 살리고 싶은 그 마음에 말도 안 되는 그 손녀의 손을 잡고 동네 주민들이 밝힌 가짜 달에 간절히 비는 모습을 어제 드라마상에 비춰주었습니다. 그 아들을 어미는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작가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어머니의 사랑은 그런 것이다. 부모의 사랑은 그런 것이다. 우리가 지성으로 무언가에 빌면 하늘도 그것을 모른 척 하지 않고 들어주실 것이라는 의미를 제주도의 무속신앙과 결부하여서 묘사하고 있는데, 아쉬운 것은 그들이 무엇인가에 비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또는 자연의 무엇인가에 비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섭리 가운데서 운행하시는 하나님께 빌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아무 힘이 없는, 아무 능력이 없는 그냥 돌덩어리인 그 달, 그 달이 왠지 우리의 소원을 들어줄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고대부터 지금까지 빌어왔지만 그 달을 만들고 그 해를 만들고 그 모든 자연을 만들고 그 인간들을 만들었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진정으로 빌었으면 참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은 난 너를 사랑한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우상숭배에 대한 부정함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징벌하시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징벌은 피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다시 이스라엘을 받아들일 것에 대해서 그들에게 선포합니다. 여러분, 내 자녀가 아무리 밉다고 그래서 미워서 잘못한 것에 대해서 야단은 쳐야 되기 때문에 회초리를 들지만 그 회초리를 들고 나서 그 자녀를 영원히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그 아픈 상처를 싸매고 또 그 아들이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면 언제든지 받아들일 용의가 있는 이가 바로 부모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부모의 마음으로 오늘 우리를 낳으셨으니 그 낳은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잘못을 범하였다 하더라도 오늘 또 여러분을 용서하시고 포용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매번 죄를 지으라는 소리가 아니라 그렇게 내가 죄를 지었을 때 돌아올 수 있는 그 마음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상실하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자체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 마음을 상실하지 않으셨어요?
내가 언제 회개했는지 알지 못하는, 내가 뭘 잘못했는지조차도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내가 혹시 지금 살고 있지 않은가. 내가 죄에 대해서 민감한 상태가 아니라 죄에 대해서 둔감한 상태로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를 기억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의 대선지자의 모두가 언급하고 있는 그 맥락이 바로 그런 거였습니다. 너희가 우상숭배를 함으로 인해서 너희가 심판을 받는다. 그러니 그 심판에 대해서 너희가 준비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설명합니다. 호세아서는 호세아와 그의 아내 고멜의 예를 들어서 어, 설명하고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의 패망 전부터 시작하여서 아수르에게 멸망을 당할 때까지 활동했던 그 선지자의 모습을 오늘 성경을, 성경을 통해서 담고 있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의 패망 전과 패망하는 모습을 오늘 호세아는 지켜보았을 겁니다. 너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이 패망의 잔을 받지 않겠지만 너희가 끝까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믿는 척 하면서도 계속해서 우상에 대하여서 겸하여 같이 양다리를 걸쳐서 섬기게 되어지면 하나님은 너희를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게 심판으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나를 믿고 다시 돌아오면 내가 너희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다 라고 하는 말씀도 함께 오늘 호세아를 통하여서 선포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상숭배의 음란한 행위를 여러 곳에서 오늘 성경은 지적합니다. 이 장 십육 절에서 바알을 섬기는 것을 음란한 행위로 비유하여 설명을 시작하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일 장 이 절에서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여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라고 표현하면서 어, 이 세 절의 모든 내용 가운데 그들은 음행하였고 제사를 아직까지 행하고 있다라는 그런 요절로 어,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전혀 모른 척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재밌죠? 우상숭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처럼 예배는 드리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면 그 예배는 하나님 앞에 옳은 예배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만 드린다고 해서 그게 예배인가요? 아니잖아요.
예배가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드려져야 예배이죠. 근데 그들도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어, 우상에게 절하고 그렇게 살아갔지만, 그래서 하나님께 야단 맞고 있지만, 그들은 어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습도 오늘 성경에 담겨 있는 겁니다. 여러분, 팔 장 오 절에서 보니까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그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 팔 장 십삼 절에서도 그들이 내게 고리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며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들은 제사를 지냈다는 겁니다. 제물을 드리고 먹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들은 죄악의 길로도 가고 있다는 거예요. 예배를 안 드린 것이 아닙니다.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긍휼함을 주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바른 삶, 옳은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백날 하나님을 믿어도 축복받지 못한 사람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모습들은 늘 양다리를 걸치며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의 절반, 하나님께 절반. 뭐 통닭도 아니고 뭐 반반. 의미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드리느냐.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내가 그쪽에 현혹되지 않고, 내가 때론 배, 배고플 수도 있죠. 내가 없을 수도 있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땅으로 가라 할 때 그때 기근이 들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준다고 했는데 가보니까 아니에요. 그 약속의 땅이 좋은 땅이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그 땅에 하나님은 기거하게 만드십니다. 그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여러분에게 명령하셨으면 그것은 죽음을 각오하고 그 약속을 우리가 실현해 가야 되는 것이지, 아, 여기가 아닌가 봐 라고 했을 때에는 결국 아내를 잃을 것 같은 그런 두려움까지도 우리에게 사로잡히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약속을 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그 일들을 이행해야 하실 때에는 여러분 항상 평화로움만 있는 게 아니에요. 고난도 있고 슬픔도 있고 어려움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어떻게 이겨내느냐예요. 이겨내지 못하면 결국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허락하실 그 나머지의 덤들을 여러분에게 허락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열심히 믿었는데 하나님 나에게 주신 게 없어. 교회 다녀봤는데 별거 없어. 당연히 별거 없죠.
내가 봤을 때는 진실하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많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없죠. 진실하게 믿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진정으로 드리는 모습들이 있는 거예요. 세상에서요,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도 어떤 확신을 가지게 되어지면 그것에 대해서 그 상황이 나쁘게 흘러가든 악하게 흘러가든 잘못 흘러가든지 간에 최선을 다해서 그것을 붙들려고 노력을 합니다. 끝까지 그것을 한번 가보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하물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시고 나에게 분부하시는 것을 이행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나 축복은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내몰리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죄를 우상숭배로만 성경은 오늘 호세아는 단정하지 않습니다. 육 장 사 절로 칠 절에서 이웃에 대한 사악한 행위와 공교롭지 못한 행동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의로운 행동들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제사뿐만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 이웃을 향한 그 행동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치루어지지 아니했던 모습들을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을 저버린 행위에서 세상을 향한 공의마저도 상실하는, 여러분 우리 가운데요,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잃어버리잖아요. 그러면 세상을 향한 공의도 계속해서 소멸되어집니다. 내가 불쌍하고 어려워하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도움을 줘야 되겠다는 마음도 내 마음의 강팍함으로 다가와요. 또요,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심판자와 같은 사람은 그 심판을 왜곡되게 판단합니다. 나에게 뇌물을 주고 나에게 덕을 주고 나에게 이로움을 주면 그 사람 편에서 판단을 내려주고, 나에게 아무런 대가를 지불하지 않은 어려운 사람들, 고아나 가부나 뭐 이런 사람들은 나에게 뭔가를 그 당시에는 줄 수 없기 때문에 그 사람들 편에 들어서지 않고 돈 있는 사람들의 편에 들어서서 재판을 왜곡되게 판결하는 경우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지 않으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공의가 펼쳐지지 않아요. 직장생활 하면서도 대충대충 진짜 내가 그 일을 하는 사람인데 그 일을 내가 신앙 안에서 하나님이 보신다 생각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우, 남들도 다 그렇게 하는데 내가 굳이 이렇게 고생하면서까지 해야 해? 그냥 대충대충 하자. 아. 뭐 내가 뭐 내 아이들도 아닌데 뭐 내가 이 아이들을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봐야 돼? 아, 그냥 그럴 필요 없어. 내 몸도 상하고 내 마음도 상하니까 그냥 대충대충. 그렇다고 해서 누가 나한테 뭐라 할 사람이 없으니까.
내가 가르치는 입장에서 학생들에게 뭔가를 가르치려고 할 때 에이, 다른 교수들도 다 그렇게 하는데 굳이 내가 그렇게까지 준비해서 할 필요가 있어? 내 몸도 상하고 내가 또 그렇게 더 많은 것들을 가르치려면 힘든데 아이, 그냥 뭐 다른 교수들처럼 그냥 저 과거 했던 거 그냥 가지고 가고 내가 알고 있는 것만 충분히 해도 얘들 못 알아들을 테니까 그냥 그거 가지고 들어가서 수업하고 나오면 되지 라고 할 수 있잖아요. 내가 어떤 일을 하는데 대충대충 아무렇게나, 또는 내가 그 어려움에 대하여서 배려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익을 얻기 위해 내 편의를 위하여서 내가 그 일들을 행하고 있다면, 남에게 주는 것도 최선을 다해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아이 그냥 어제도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오늘도 그렇게 만들어서 그냥 주자 라고 한다면 여러분 가운데에 하나님이 보신 그 공의도 상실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어떻게 하면 남에게 유익을 주고, 어떻게 하면 어려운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어떻게 하면 나에게 맡겨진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할까가 중요한 겁니다. 대충대충 아무렇게나 남이 안 보니까 하는 그 생각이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시지 않으니까 내가 하나님과 전혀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은 전혀 다른 길을 걸어가면서 살아도 된다라고 하는 그 마음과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를 통해서 가서 데리고 오라고 하지만 호세아는 고멜을 데리고 싶었을까 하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같으면 데리고 오고 싶겠어요? 안 데리고 싶겠죠. 호세아를 통해서 봐도 하나님께서도 참지 않으신 마음이 있어요. 호세아만 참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호세아만 참아야 된다 참아야 된다 하지만 오늘 호세아를 통해 보면 하나님도 안 참고 계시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 안 참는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담겨 있습니다. 사 장 칠 절에서 보니까 그들을 번성하지 못하게 함은 하나님께서 번성을 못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화나셨다는 거죠. 이유는 번성할수록 범죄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범죄를 멈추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번성하지 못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이스라엘에게 임하는 심판이 왜 있을 수밖에 없는지를 설명하고 있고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하여 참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또한 오 장 십오 절에서 그들이 죄를 뉘우치기 전에는 내 곳에, 내 곳으로 돌아가겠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시면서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지만 너희들이 죄를 뉘우치지 않아? 그러면 나는 내가 있을 곳으로 가버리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어디로 가세요? 어디에나 계시는데. 특별히 어디로 가실 이유가 없죠. 그러나 너희들에게 관심을 끊겠다라고 하는 표현을 나는 내 곳으로 돌아가겠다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라는 말을 하시는 거예요. 우상 숭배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잘 담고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육 장 일 절로 삼 절을 통해 우리는 어, 어김없이 우리가 돌아가는 자리에 하나님께서는 축복하고 계시고 그 자리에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고 계시더라라는 거예요. 기다려주시는 어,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백성들을 찾으시는 하나님을 오늘 이 시간에 발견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아무리 자식들이 못나고 부모님의 말을 거역하여서 불행한 그런 상황에 내몰린다 하더라도 그래도 그 자식이 장애를 갖고 불구를, 불구의 몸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 자식을 안아주고 다시 내가 받아주는 것은 그 부모의 역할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팔 장 구 절로 십 절에서 에브라임 즉 이스라엘이 그들의 애인들에게 팔려갔지만, 그들의 애인들에게 팔려갔다라는 말은 우상숭배의 자리로 팔려갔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지 말라는 이유가 이방 여인들이 가지고 있는 우상을 섬기기 때문에 이방 여인들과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팔려갔다라는 의미는 우상숭배의 자리로 갔다, 다른 신을 믿기 위해서 그 자리로 갔다라는 말이고, 이제 내가 그들을 그 자리에서 다시 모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장 구 절로 십일 절에서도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닙니다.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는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그만 멸하겠다. 나중에 가서는 너희들이 심판을 당하여서 멸망했지만 이제는 그만 멸하고 너희를 다시 너희의 자리로 돌려오겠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겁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그들이 자기의 집에 머물게 하겠다라는 말로 오늘 하나님께서 표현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잘못을 뉘우치게 하고 다시 내 품 안으로 돌려오겠다라고 하는 의도가 담겨 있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에브라임은 요셉의 둘째 아들 이름이죠. 북이스라엘이 형성되어질 때 오늘 에브라임이라고, 북이스라엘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에브라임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북이스라엘이 형성될 때 그 중심 세력이 바로 에브라임이었기 때문에 오늘 에브라임이라고 표현을 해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얘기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대체한 이름으로 오늘 호세아는 에브라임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하십니다. 죄에 대하여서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호세아에게 고멜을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다시 데려오게 하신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도 간음한 그 백성들을 다시 데려오게, 그 대가를 충분히 지불하고 데려오게 약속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 헤세드로 표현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궁극적인 사건이 나중에 죄 가운데 놓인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그 대가로 지불하여서 우리를 통, 우리에게 구원으로 이끌어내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성경은 드러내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그들이 해야 할 행위는 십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공의를 심고 인애의 열매를 거두고 여호와를 찾을 때 여호와께서 우리에게서 떠났던 어, 다시 여호와께서 오신다라고 하는 약속과 십이 장 육 절에서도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섬기고 다시 너희 마음 가운데 공의와 인애하는 마음, 상대방에 대해서 사랑하는 그 마음들이 생기면, 배려하는 마음들이 생기면 결국 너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멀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라는 말도 되어지지만, 여러분이 세상을 향하여서 공의롭지 못한 작은 행동들까지도 지키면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진실로 하나님의 자리로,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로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십 절 이 절에서 십 장 이 절에서 말한 것처럼 두 마음 가운데 계시지 않고 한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좌정하셔서 인도케 하실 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두 마음으로 세상으로 나눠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한 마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